폭스TV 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폭스TV 반입니다. 자, 오늘 조금 멀리 나왔는데요. 또 이 북부권 위쪽에는 또 바다 상황이 어떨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시죠.
풍덩. 와, 물속이 겁나게 깨끗합니다. 물속도 깨끗하고요. 아, 그런데 여기 밑에 이게 뭡니까? 아, 빨간 게 과일이 떨어졌나요? 공인가요? 자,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것은 네. 아, 구멍찌네요. 낚시할 때 쓰는 구멍찌, 예, 전자찌입니다. 요거 주워주고요. 아, 그런데 이게 또 뭡니까? 예, 이거 음료수 병이랑, 예, 김 케이스인가요? 뭐 이런 플라스틱 용기들이 버려져 있습니다. 이것도 주워주고요. 자, 여기 또 볼락 새끼들이 떼를 지어서 다니고 있네요. 자, 모래 지형으로 와서, 예, 바닥에 모래가 쌓인 고래 보니까 이상한 게 보입니다. 자, 이게 뭔가요? 역시나 예, 복섬들이 모래에 숨어서 잠을 자고 있었네요. 자, 여긴 또 멸치떼가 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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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지네들끼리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황금 지노래미가 또 있네요. 지노래미는 예, 지금 산란철이라서 금어기입니다. 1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금어기죠. 자, 아직까지 범돔도 있습니다. 네, 수온이 이렇게 낮은데도 범돔도 있고요. 자, 갯바위 간출려 위쪽에는 이렇게 산소 공급이 잘 되고 하니까 아주 풀들이 무성하게 자라서 보기가 좋습니다만, 다른 쪽은 보시다시피 약간 네, 백화현상이 많이 진행된 그런 모습입니다. 여기 또 망상어떼가 이렇게 많이나 있네요. 자, 이런 여 사이에 아주 지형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만 고개가 없습니다. 어떻게 된 게. 자, 위쪽으로 파도가 부서지면서요, 아주 밑으로 산소 공급이 원활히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조류들이 붙어서 살기가 굉장히 좋죠. 자, 이런데 문어라도 한 마리 있어야 되는데. 네. 자, 여기는 또 아주 길고 큰 해삼이 있습니다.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아, 이것은 바로 목삼이네요. 이건 너무 딱딱해서 먹을 수 없는 목삼입니다. 에잇! 에잇! 자, 목삼은 네, 다시 버리고요. 다른 쪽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또 뭐가 있나요? 네. 바위가 있군요. 바위 사이로 노래미가 또 헤엄을 치고 있습니다. 사실 노래미도 지금 한창 산란철이기 때문에 개체수가 많아서 뭐 금어기는 지정이 안 되었습니다만 어지간하면 또 놀래기 같은 거 잡으시면 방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또 뭡니까? 시퍼런 비닐봉다리가 또 떠 있네요. 자, 어디 김장했나? 김장하고 이 쓰레기 김치 국물 묻은 것 같은데 요거는 또 제가 수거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한번 보십시오. 아, 백화현상이 정말 심각합니다. 이 돌이 위에 새파랗게 뭐가 풀이 붙어 있고 조류가 붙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거의 뭐 하얗죠. 예, 백화현상입니다. 백화현상의 주범으로 또 성게가 또 한몫을 하죠. 예. 자, 이렇게 있으면은 고기들이 좀 왔다 갔다 하고 활기가 있어야 되는데 고기라고는 지금 노래미밖에 없습니다. 그것도 한 마리. 네. 자, 저 멀리 봐도 고기가 전혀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겨울바다는 이렇게 조금 깨끗한 맛으로 또 다이빙을 할 그런 맛이 납니다. 자, 굉장히 깨끗하죠. 자, 저 보이는 것은 쥐노래미 새끼입니다. 네. 상승을 했어요. 전체적으로 다 그렇습니다. 보시다시피. 네. 예, 너무 황량하죠. 아, 그런데 이게 또 뭡니까? 여기에 해적 생물 아무르 불가사리가 딱 숨어 있네요. 사이즈도 엄청 큽니다. 요것도 제가 잡아서 몇 대 패 가지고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네, 돌 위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아무르 불가사리도 뭐 먹을 게 없어서 그런지 한 마리밖에 없네요. 자, 이런 <clears throat> 바위 밑에, 자, 이런데 뭔가 고기도 숨어 있고 문어도 한 마리씩 있고 해야 되는데 없죠. 자, 노래미입니다. 눈치를 보면서
야, 너 뭐야? 내가 누군지 알아? 어? 내가 말이야, 어? 왕년에 한가닥 했던 노래미야, 어? 확 그냥 막 그냥 여기저기 막 그냥.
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자, 노래미를 뒤로 하고, 여기 보니까 또 뭔가 동글동글한 게 굉장히 뭉쳐 있는데요. 자, 이 모래가 동글동글하게 뭉쳐 있는 것은 바로 그 해삼의 배설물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여기 목해삼이 또 한 마리 있네요. 바위 밑에 낑겨 가지고 저렇게 몸을 보호하는 것 같습니다. 자, 모래 틈에다가 꼽아놨던 관찰 카메라를 수거를 하고 저는 서서히 밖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또 뭡니까? 여기 또 누가 커피 먹고 여기 또 찡가놨네요. 자, 커피, 레시피 깡통, 예. 안에 모래 들었는 거를 빼주고 제가 수거를 하겠습니다. 커피 먹고 이런데 찡가 놓으면 안 되죠. 네. 자, 가다 보니까 또 원줄이 또 있네요. 원투 낚시 또 누가 하다가 줄을 끊어 먹은 모양인데 그냥 갈까 하다가 도저히 그냥 갈 수는 없고 제가 또 저까지 또 원줄 땡겨 가지고 한번 가봤습니다. 이 추분데, 예. 결국 끝에, 예, 추가 나오고 원줄을 이렇게 수거를 합니다. 자, 고기가 안 달려 있어서, 예, 다행이네요. 그래도. 자, 여기 이게 뭡니까? 지금 불가사리가 응원하듯이 뭔가를 흔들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이게 무슨 섬유 조직 같기도 하고, 네. 불가사리가 먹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나 굉장히 약합니다. 이렇게 쉽게 끊어지는, 예, 계속 흔들고 있어라. 자, 여기에는 또, UFO가 있네요. 자, 외계에서 우주선 UFO를 타고 와서 여기 바다에 추락한 것 같습니다. 자, 빙글빙글 돌면서 언제 또 외계로 날아갈지 모르는 UFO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이게 뭡니까? 누가 또 여기 또 뚜레박, 낚시할 때 쓰는 뚜레박을 또 빠뜨려 놨네요. 자, 멀쩡해 보이네요. 이것도 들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거 한 개 들고 가는데도 솔직히 무겁습니다. 물이 꽉 차가지고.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들고 나가야죠. 이렇게 저는 물 밖으로 나가보고요. 지금 바로 관찰 카메라 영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관찰 카메라를 32배속으로 빠르게 빠르게, 하지만 아무것도 없다는 거. 자, 1시간 분량을 추측해도 없습니다.
자, 오늘 주운 것들 대왕 아무르 불가사리입니다.
아무것도. 네.
진짜 크네요. 와, 보십시오. 그리고 원줄하고, 쓰레기. 추는 따로 빼야 될 것 같은데, 추는 따로 빼고, 나머지 것들은 여기 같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통에 추만 따로 분리해서 이거 같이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부피가 너무 크네.